여러분 안녕하세요. 풍성한 삶의 유영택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과 계속 이어서 아내에게 해서는 안 되는 10가지 말 중에 5번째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말 하면 정말 치명적입니다. 특별히 가정에서 열심히 가사 일을 하고 있는 아내들, 또 아이들을 돌보고 그 많은 일을 짊어지고 있는 아내에게 있어 이 말을 해서는 안 되는, 이 말 했다간 큰일 납니다. <laughs> 어떤 일일까요? 남편들은 직장에 가서 일을 하고, 그리고 기대하는 것이 집에 왔을 때 집이 깨끗하고 아름다운 음식을 준비한 아내의 손길을 기대하기도 하죠. 근데 아내 입장에서는 자기도 그렇게 뭔가 할 수 있는데 그걸 다 포기하고 가정에서 지금 자녀를 돌보고 집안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런데 하루 종일 직장에서 일하고 왔다라는 그 이유 하나로 아내에게 가정의 상황을 보고 이렇게 말한다면 힘들 겁니다. 아니, 하루 종일 뭐 했어? 이건 절대 아니에요. 사실 왜 이 말이 아내에게 참 아프고 힘든 얘기냐면 그 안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어서 그래요. 자, 첫 번째로는요, 아내가 집에서 하는 일이 뭐 그거 별것도 아닌 일, 대단한 일도 아닌데 왜 그걸 잘 못하느냐? 뭐 기본적인 거 아닌가? 그것도 못해? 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말 자체가 아내의 존재감, 아내가 하는 일에 대한 귀중함, 존귀함에 대해서 그렇게 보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. 아니, 더 나아가서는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자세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걸 이렇게 정리해보면은 정말 남편 입장에서는 하루 종일 열심히 수고해서 돈을 많이 벌고 오는데 넌 뭐 하는 거냐? <laughs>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. 입장을 바꿔놓고 남편은 하루 종일 일하고 아내가 직장을 다니면 그게 어땠을까요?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집이 좀 정리가 되지 않아 있고 또 뭐 반찬이 좀 잘 준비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빈약해요. 잘 우리 자녀들이 공부를 잘했으면 좋겠는데 좀 그렇게 원하는 만큼 못해. 그렇다고 아내에게 너는 하루 종일 뭐 했냐? 아니면 여보 당신 뭐 했어? 하루 종일 한 게 뭐 있냐고 라는 말은 정말 해서는 안 되죠. 물론 남편도 보다 보다 너무 힘들고 너무 이건 너무하다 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. 또는 아내라 더 열심히 해야 될 거 아니냐, 좀 열심히 좀 해달라, 이런 부탁의 의미로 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결국엔 이게 어떻게 들리냐면 비난으로 들리죠. 그렇죠? 근데 이 세상에 비난을 좋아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죠? 그리고 그래서 그 비난의 말은 결코 좋은 결과가 안 나와요.
아내들에게 하루 종일 뭐했어? 어떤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라는 말은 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거꾸로 오늘 힘들었나 보네. 아유, 평소에 이렇게 너무 잘했는데 이렇게 못하는 거 보니까 너무 어려운 일이 있었나? 어떤 일이 있었어 여보? 하고 물어볼 수 있는 상대에 대한 배려와 상대를 좀 신경 써주는, 그렇게 해서 그를 위로해주고 그에게 용기를 주는 그런 말을 아내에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. 네, 너무 어려웠나 보구나. 혹시 내가 도와줄 게 있을까? 여보 힘들었었던 것 같은데? 아마 이렇게 얘기했다면 그 아내는 마음에 큰 감동을 받았을 것 같아요. 저도 딸이 셋이고 첫째는 이미 결혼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딸이 남편과 즉 저의 사위와 살면서 어떤 얘기를 들으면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해봅니다. 그렇다면 우리 남편들이 아내에게 좀 더 힘이 되고 용기 되는 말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, 오늘 하루 종일 뭐 했어? 그 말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 함께 지혜로운 남편이 되기를 원합니다. 여보, 혹시 내가 할 일 없을까? 내가 도와줄 일 있으면 말해줘. 하루 힘들었었나 봐. 라는 위로와 힘이 되는 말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